여러분 안녕하세요, 삐맨입니다. 2018년에 디즈니 마블 영화가 총 관객수 2천만을 돌파하며 성공적인 한 해를 보냈는데요. 마블은 올해보다 더 큰 스케일로 돌아올 내년도의 영화들을 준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2019년 3월에 개봉이 예정된 캡틴 마블이 얼마 전에 촬영을 마쳤다는 소식과 함께 알고 보니 마블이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캡틴 마블의 떡밥을 뿌려왔다는 점이 밝혀졌는데요. 오늘은 아이언맨 2편부터 시작된 캡틴 마블의 작은 떡밥들과 관련된 소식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2010년에 개봉한 아이언맨 2편의 삭제된 장면 중 하나를 참고해 볼 수 있는데요. 당시 새로운 입자를 발견한 토니가 자비스에게 이런 말을 했었습니다.
Tap the Oracle grid. I need some stuff out of storage. Give me everything from projects Pegasus, Exodus, and Goliath.
이 당시 토니가 이야기했던 프로젝트 페가수스, 엑소더스, 그리고 골리앗 중 프로젝트 골리앗은 여러분들도 이번 앤트맨과 와스프를 보셨다면 기억하실 것 같은데요.
Was partners with Hank on a project called Goliath.
How big did you get?
원래는 어벤져스 1편에서부터 출연이 예정되어 있었던 앤트맨이 돌연 취소되는 바람에 이 장면이 삭제된 것으로 보입니다. 어쨌든 다시 돌아와서 토니가 언급한 이후 한 번도 그 자취를 드러내지 않은 프로젝트 엑소더스의 경우에는 아직도 아무런 소식이 들리지 않는데요. 원작 코믹스에서 발견할 수 있는 엑소더스는 12세기에 존재했던 캐릭터로 아포칼립스와 싸우다가 봉인당하고 20세기에 와서 매그니토에 의해 봉인이 풀린 캐릭터입니다. 즉 영화와는 연관성이 거의 없는 것으로 판단되는데 이와는 다르게 프로젝트 페가수스가 상당히 중요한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로 프로젝트 페가수스는 삭제된 아이언맨 2편에서뿐만 아니라 어벤져스 1편에서도 굉장히 빠르게 지나간 적이 있었습니다. 이 장면을 잠깐 멈춰놓고 보면 세 번째 줄에 프로젝트 페가수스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 페이지 1에서 잠깐 등장했던 이 단체의 이름이 이번 캡틴 마블의 캐스팅에 드러나면서 단순히 프로젝트 페가수스가 테서렉트를 연구하기 위해 참여한 집단이 아닌 인간의 이해 바깥에 있는 외계 지식을 연구하기 위한 것이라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영화 캡틴 마블에는 마벨이라는 캐릭터가 지구에 추락할 예정이며 마벨의 동족들인 크리 종족의 로난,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에 출연했던 코라스, 그리고 캡틴 마블이 주요하게 싸우게 될 스크럴 종족들도 등장할 예정이기 때문입니다. 현재까지는 캡틴 마블이 공군 출신의 캐롤 댄버스라는 배경만 알 수 있지만 원작에서는 공군이자 CIA이자 나사의 소속이기 때문에 프로젝트 페가수스에 캐롤 댄버스가 참여해서 마벨을 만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어벤져스 3편에서 닉 퓨리가 캡틴 마블을 호출했을 때의 상황입니다. 어벤져스 1편에서는 로키가 치타우리 종족들을 데려와서 뉴욕을 쑥대밭으로 만들었다는 것을 아실 텐데요. 당시 닉 퓨리는 1990년대에 존재했던 캡틴 마블을 알고 있음에도 어벤져스 3편에서처럼 호출하지 않고 새로운 히어로들을 모으는 작업을 통해서 로키와 싸우게 되는데요. 이는 다시 말해 전 세계가 아닌 뉴욕을 한정으로 쑥대밭이 되는 사태로는 캡틴 마블을 호출할 레벨이 아니었다는 점을 이야기해줍니다.
이를 통해 캡틴 마블이 나름 닉 퓨리의 최종 방어선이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참고로 캡틴 마블에서 닉 퓨리는 현재로부터 약 20년 전의 모습을 할 것이라고 케빈 파이기를 통해 알려졌는데요. 머리도 풍성했다고 합니다. 게다가 어벤져스 1편에서 사망했으나 드라마 에이전트 오브 쉴드에서 살아난 뒤 요원으로 활동하고 있는 콜슨 요원도 다시 캡틴 마블에서 볼 수 있을 것이 확정되었고, 두 사람 다 젊었을 적 모습을 연기해야 해서 앤트맨과 와스프에서 행크 핌의 얼굴을 어려 보이게 만드는 컴퓨터 그래픽 기술을 그대로 사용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외에도 캡틴 마블의 캐스팅이 확정되면서 크리 종족의 과학자이자 스파이인 미네르바, 캡틴 마블의 남동생과 아버지 등이 출연할 것이라는 점도 알 수 있는데요. 캐릭터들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는 예고편이 공개되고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벤져스 3편의 쿠키 영상에서 마리아 힐과 닉 퓨리가 등장한 장면인데요. 이 장면은 어벤져스 3편의 쿠키 영상으로 나왔지만 실제로는 영화 캡틴 마블의 첫 촬영 때의 장면입니다. 다시 말해 앤트맨 1편의 쿠키 영상에 캡틴 아메리카 시빌 워의 일부가 나왔던 것처럼 어벤져스 3편의 쿠키 영상이 영화 캡틴 마블의 일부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즉 1990년대를 배경으로 한 캡틴 마블의 탄생기와 스크럴 종족과의 전투가 영화의 대부분을 차지하겠지만 최후반부나 쿠키 영상에서 2018년도의 캡틴 마블의 모습을 드러낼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러한 주장이 크게 신뢰도를 갖는 이유는 영화 캡틴 마블 바로 다음의 영화가 Phase 3의 마지막 영화인 어벤져스 4편이고 타노스와 대적하기 위해 지구에 오는 캡틴 마블을 그릴 수 있는 유일한 영화이기 때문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2019년에 첫 마블 영화가 될 캡틴 마블에 관련된 이야기를 정리해봤습니다. 이번 영상은 인기 북튜버이신 리뷰영이북스의 엉삼님과의 콜라보였는데요. 지금 화면의 오른쪽이나 엔딩을 터치하시고 가오갤의 드랙스와 관련된 이야기에 대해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리뷰영이북스 채널에서도 재미있는 마블 코믹스 컨텐츠를 만들고 계시니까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삐맨이었습니다.